안녕하세요. 보디보디 시즌2 모델 심하은입니다. 오늘 배우신 동작은요, 아름다운 뒤태 여신을 만들어주는 코어 강화 운동인데요. 오늘 동작도 같이 배워보실 스포츠 강사 김민채 선생님, 모델 최성준 씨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배우실 동작을 저와 함께 배워보실까요? 먼저 바닥을 향해 눕습니다. 양손은 머리 이마에 닿는 부분을 놓으시고요. 여자분들은 다리를 모아주시고 남자분들은 11자로 벌려주십시오. 그 상태에서 바른 몸 자세를 유지해서 어깨가 솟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시선을 살짝 15도 사선 바닥을 향해 바라보십니다. 이 상태에서 다리는 모으시고 천천히 들어 올려주십니다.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오십니다. 바닥에 닿기 전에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. 네. 이 동작에서 주의하실 점은요, 어깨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. 어깨가 무너지지 않게끔 바른 몸 자세를 유지 후 시선은 45도 바닥을 바라봅니다. 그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올리시고 바닥에 내려옵니다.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. 코어 강화 운동을 통해서 아름다운 뒤태 여신에 도전해보세요.